이번 시간에는 오래간만에 인토네이션으로 돌아갈게요. 여러분은 영어 공부를 마음 먹으면은 무엇부터 하세요? 이제까지 공부한 것을 잘 말하기 위해서 shadowing을 하시나요? 아니면은 뭐 문법이 딸려서 내가 들어도 내 것이 되지 않으니까 문법 공부를 더 열심히 하나요? 제가 문법을 살짝 다뤄봤잖아요. 뭐 일 형식은 어떻고 이 형식은 어떻고 굉장히 기본적인 이런 형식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두셔야지 들을 때 어, 주어가 그리고 동사가 먼저 이렇게 단단하게 세팅이 돼야지 그 다음에 더 더하실 수 있는 거예요 라고 했는데, 제가 이 개념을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과 나눠봐도 문법과 우리 말하기가 그렇게 적용이 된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진 않으시더라고요. 일단 어, 나 문법 알아. 일형식, 이형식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는데 말할 때 본인이 말하고 싶은 것을 해봐요. 그랬더니 가장 기본적인 주어 동사 내지는 뭐 보어도 넣어야 되고 목적어도 넣어야 되고 넣어야 되잖아요. 그 기본적인 것을 setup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 문법 공부는 좀 계속 쭉쭉 나갈 거고, 오늘은 인토네이션에 대해서 접목을 해볼게요. 문법을 같이 가져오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상대방이 더 잘 알아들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먼저 듣기가 되거든요. 잘 들어야지 들을 때 이 문장의 structure가 이런 문법으로 짜여져 있구나라고 문법적인 이해가 돼서 잘 들어야지 인토네이션에 포커스를 두면서 그 듣기를 할 수 있어요. 그 듣기를 하면은 shadowing이 쉬워져요. 그래서 무엇을 듣건 영어 능력과 실력을 향상시키는 뼈와 살이 되려면은요, 이 인토네이션을 좀 먼저 아셔야 돼요. 제가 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한 단어인 것처럼 말하세요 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발성을 할 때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단어 하나하나를 던져주면 우리 외국인으로서 제이 외국어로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바, 이렇게 받아쓰기가 편하니까 잘 들리지만 music, 리듬에 익숙한 원어민들은 듣기 힘들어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래, 이해는 하고 알겠는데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할 건지 연습하는 방식을 제대로 정확하게 한번 오늘 세팅을 해볼게요. 인토네이션이 thought group이고 speech unit이고 문법의 단위라는 거를 적용을 해보면은요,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제까닥 제까닥 들어야 되는 것은 저 사람이 강조하는 내용을 제까닥 제까닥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 들을 때 해볼게요. Do you remember when we used to stay up all night studying for exams? 자, 우리가 말을 하면은요, monotonous의 <laughs> 문제가 아니에요. Do you remember when we used to stay up all night studying for exam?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하나하나 일일이 고쳐가면서 practice 할 때는요, 먼저 힘을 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이걸 하라 그래요.
이렇게 입을 좀 편안하게 두고요. 소리를 그냥 모든 sentence 문장을 여기서 너무 목 이렇게 발음 신경 쓰면서 올리지 말고, 헬리가 발음 가르치면서 <laughs> 발음 신경 쓰지 말라 그러는데 발음 신경 쓰지 말고 이 가슴에서 웅얼거리는 느낌이어도 괜찮으니까 힘을 빼는 걸 먼저 할게요. Remember, remember 이걸 하는 거예요. 나중에 clear하게 입 앞에서 발음은 할 거지만은요. 입을 remember 이렇게만 해요. Remember when we used to stay up all night studying for exams. 어느 댓글에 제가 여기에다가 공명을 두고 소리에 그냥 너무 힘주지 말고 나오는 거는 그냥 여기다 다 두세요. 그리고 발음은 clear하게 입 앞에서 될 거예요. 그랬더니 한국 사람 발음이 <laughs> 너무 입 앞에서 딱 얄부리하게 나와서 이게 문제인데 그냥 좀 혼동이 된다라고 이거 제가 나중에 다뤄드릴게요. 발음은 positioning은 입 앞에서 혀가 편하게 하셔야 돼요. 혀로 일부러 만들어 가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발음이 혀가 편안하면서 오히려 더 clear하게 들리는 그런 자유로운 스피드가 나오는 그런 방법이 될 거거든요. 그냥 소리가 더 밑에서, 원천은 더 밑에서 나오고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웅얼거리세요. Do you remember when we used to stay up all night studying for exams? 편하게 여기서 들어갔어요. Do I ever, do I eh 이만큼만 하는 거예요. Do I ever. Finals week was such a killer. 이렇게 mumble 하더라도 나중에는 Finals week was such a killer 이렇게 카, 카 나가줄 수 있어요. Glottal stop, K glottal stop을 kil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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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er가 아니고 killer가 되는 방식으로 호흡을 여기서 해주셔야 되고 인토네이션은 소리가 여기서 나가게 그냥 쭉 밀어주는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라고 지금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소리가 그냥 쭉 나가고 stop 하다가 강세되는 게 killer 이거를 탁 미는 호흡의 패턴만 좀 아시잖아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발음을 정확하게 명시해 주는 것보다 훨씬 커뮤니케이션이 쉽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가장 세게 탁 나가야 되는 제일 강세와 제이 강세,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강조돼서 표현을 해줘야 되는 제이 강세를 연습하는 거 이제 쭉 해볼게요. A가 말을 해요. I've lost an umbrella. I've lost an umbrella. I've lost an umbrella. A lady's umbrella. A L. A lady's umbrella. 이 의문문을 올리는 것도 이렇게 umbrella? Umbrella 하시는 분 많거든요. 올리라 그러면은 인토네이션이 이렇게 의문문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강세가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Umbrella? Umbrella 하시거든요. A lady's umbrella, umbrella 이렇게 힘이 없는데도 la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A lady's umbrella. 강세 들어 넣지 마세요. 좀 구분하기 힘든데 이거를 좀 잘하시면 고급진 영어 말하시는 거예요. Yes, a lady's umbrella with stars on it. Green stars, green stars, green stars, green stars. 잡지 않고 green을 해보세요. 힘을 주려고 해보세요. 힘이 목에서 밖에 안 나가요. 근데 g, g, N이 자음의 중립기어예요. G, green stars. 훨씬 영어스러운 발음이 될 거예요. How do you like the new computer you bought? How do you like that new computer you bought? 여기 있는 거 느껴지세요? How do you like the new computer you bought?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에게, 우리 근육과 우리 뇌에, 우리 귀에 인식을 시켜주세요. 먼저. How do you like the new computer you bought? Compute 일 스트레스 you bought. 뭐 의도에 따라서는 뭐 일 제일 강세되는 스트레스와 두 번째 강세되는 스트레스 다른 걸로 바꾸셔도 되고요. I'm really enjoying it. I'm really enjoying it. 이게 인토네이션이에요. 이게 리듬감이에요. I'm really enjoying it. I'm really enjoying it. 살살 하셔도요. 발성이 막 우렁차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것만 좀 아세요. I'm really enjoying it. Re, re 이거 느끼셔야 돼요. I'm really enjoying it. Is this the low impact aerobics class? 클래스? 클래스 아니라고 했어요. 의문문에 맨 끝에 거 힘주시면은 잘못된 어, 마치 강세가 들어가거나 스트레스를 잘못된, 액센트가 잘못된 그런 느낌이 주시거든요. 다시 Is this the low impact aerobics class? Is this the low impact aerobics class? No, it's the high impact class. 혹은 No, it's the high impact class. 그쵸? 똑같아요. 두 개만 강조하시는 거예요. 늘 기억하세요. 이 sentence 중에 내가 전달하고 싶은 건 한 개, 두 개 힘을 준다. 뿜어낸다.
How was the movie? How was the movie? How was the movie? It was too long. It was too long. Was it a long drive? Was it a long drive? 아니고요. Was it a long drive? It was too long. It was too long. 자, 이 too long이 똑같은 sentence거든요. 근데 앞에 나왔던 대화에서는요. It was too long. long에 일 스트레스가 가장 센 강세가 들어갔고요. 두 번째 대화 내용에서는요. long drive 한 번 나왔던 information이니까 그 밑에 똑같은 답을 주는 too long이라는 답을 줘도요. too가 새로운 information이에요. It was too long. 이게 인토네이션을 잘 할 수 있는 법칙인데 <laughs> 이것까지 하는 거는 힘드신 거 알아요. 아, 새로운 이제 information을 가장 강하게 발음하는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인토네이션의 유일한 법칙은 없습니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 내가 가장 clear하게 전달하고 싶은 것 한 개 내지는 두 개만 강조하세요. 제발 제발. 한 개 내지는 두 개만 아, 이렇게, 이렇게 가슴 밖으로 나간다는 느낌을 주시면은 제일 쉬워요. 이거 좀 하셔야 돼요. 제가 몇 개월에서 거진 일 년 동안 이것을 바꾸려고 함께 연습을 해도요. 쉽지 않더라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려요. <laughs> 제 영상 보고서 영어 발음이 좋아지고 인토네이션이 반짝 불빛이 형광등이 빡 들어오지 않아요. <laughs> 진짜 힘들게 바꾸셔야 되고 꾸준히 바꾸시다 보면은 되는 거고 이렇게 정말 느릿느릿 함께 연습해야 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We're studying phonetics in this class. 조금 낮은 강세가 있는 건 두 개 나왔고요. 가장 중요한 information은요. phonetics, phonetics. 원어민들은 이렇게 극명하게 세게 강세가 있는 부분을 표현해주지 않습니다. 아주 낮은 파동을 그리면서 얘기를 해주지만 그 중에서 그나마 덜 mumble하고 <laughs> 밖으로 내주는지 들으셔야 돼요. Their weekly exams. Their weekly exams. 따라 해볼게요. Their weekly exams예요. 제 코평수가 늘어나는 거 느끼시나요? Exams. Their weekly exams. 순간적으로 여기서 나오던 공기가 귀 앞에 있는 비강으로 넘어가는 그 길이거든요. 이 길이에요. 연구개가 다 있는 우리 목 기도의 통로와 비강, sinuses로 지나가는 그 길 중간에 있는 stop point. 음, 음, 여기거든요. 여기를 잠깐 느슨하게 막았다가 탁 터뜨려주는 게 그예요. Exams, excuse. 거기에서 발음을 해야지 G 발음, K 발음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Exam, exam이 아니에요. Jam, Z 발음이에요. 이 발음을 제대로 구분 못해서 원어민한테 뭐라고 라는 소리 들으시는 분 있으면은 exam, exam 하시는 거거든요. 제가 말하는 앞에서 clear하게 하는 발음은 이 발음이 아니에요. 공기의 통로는 정확하게 일로 지나가야 되고 컨트롤은 여기서 해야 되고요. 에, z, 에, 에 이게 clear한 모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음은 분명하게 위치 선정 분명하게 해주셔야 돼요. Exam, exams. The exams are every Thursday. 자, 막히는 거 보셨죠? The exams are every 막은 거예요. Every Thursday. 탁 터트리기 위해서 이거는 여기서 막으시는 게 아니라 배 아래에서 막았어요. 공기를 아예 막고 있는 거예요. Every Thursday. Every 이게 여기서 편안하게 발음이 나오다가 Thursday. 배 안에 있는 빌드업 되는 소리가 빡 하고 let go가 되는 거예요. 문이 열어져서 glottal stop이 열어져서 강세가 있기 전에 열어지는 이 문 때문에 올라간다. 인토네이션이 up and down이 돼야 돼요. Did you say Tuesday or Thursday? 이거는 이제 clarification이 필요한 거니까 둘 중에 하나를 정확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Did you say Tuesday or Thursday? Tuesday or Thursday? 못 알아들어요. 제가 힘들어서 그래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아, 이렇게 머리로 스펠링 써야 되니까 <laughs> 제가 좀 약하거든요. I think I'm a little dyslexic or it could be dysnumeric. 저는 숫자나 그 스펠링을 받아서 종이에 써야 되면 좀 많이 힘들어해요. Extra step을 지나가는 걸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Did you say every Tuesday or Thursday? 이 리듬감을 듣고 싶어 하기 때문에 원어민도 마찬가지고요. 저처럼 공부에 별로 소질 없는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인토네이션으로 구분해 주세요. 음감으로 들어요. Did you say Tuesday or Thursday? Did you say Tuesday or Thursday? 마찬가지로 강세 바로 앞에 살짝 잡고 있는 거 느끼시죠? I said Thursday. I said Thursday.
Thursday. 요 살짝 잡히는 거 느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I can go. I can go. 이 can과 cannot을 이 인토네이션 안에서, context 안에서 구분한다. 이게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잘 듣다 보면은 많이 우리의 귀를 그런 대화 내용에 노출시키다 보면은 앞뒤 대화 내용상 문맥이 이해가 됩니다. 그 가운데서 아, 이 사람들이 인, 이런 인토네이션을 자주 쓰는구나. 인토네이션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는 거예요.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어, 여기에서는 can의 액센트를 주고 여기서는 can't의 액센트를 주고 어느 에 발음을 하고 이거 말하러 가서 못해요. What are you doing? I'm listening. Who's listening? I'm listening. Why aren't you listening? I am listening. 다 다른 질문에 대한 똑같은 문장이지만 인토네이션으로 상대방에게 내 의도를 전달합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I'm listening. I am, I am listening. 아니에요. I'm listening. M과 L 사이에 공기가 지나가면 안 되니까 배로 살짝 잡는 거 있으셔야 되고요. Who's listening? Who's listening? I'm listening. I'm listening. I am listening. I am listening 아니에요. 목에다 힘주시면서 강세를 표현하시면 안 되고요. Why aren't you listening? Why aren't you listening? 둘 다 맞아요. I am listening. I am listening. I am listening. 인토네이션을 머리로 지식적으로 이해를 해서는 하기 힘든 것들 몇 번씩 반복하면서 따라하면서 습득해보세요. 이거는 우리의 말하기 근육 훈련이에요. 왕도 없고요. 어떻게 방법을 알려드릴 수도 없고요. 제가 영상에서 일방적으로 표현하는 거라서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은 꾸준히 따라하시고 좀 더 많은 훈련하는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